안녕하세요. 다름성형외과 문유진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두툼한 눈두덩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눈두덩이에 지방이 많아요 이러면서 이제 이 지방을 빼고 싶다든지 얄쌍하게 하고 싶다든지 뭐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하러 많이 오시는데, 보통은 그냥 지방이 많으니까 지방을 빼주세요 이제 이러고 오시는데요. 성형외과 전문의의 입장에서는 어 그런가요? 지방 빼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쉽게 가는 게 아니라 어, 이것저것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몇 가지만 뽑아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눈의 구조죠. 광대뼈에 비해서 튀어나온 눈들은 돌출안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눈이 튀어나오면 상대적으로 눈 주위의 조직은 뒤로 빠지기 때문에 지방이나 근육이나 이런 조직들이 굉장히 부족할 가능성이 많은 눈이죠. 반대로 함몰눈이라고 그러죠. 안으로 파묻혀 보이는, 이러면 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눈 주위의 조직들은 앞으로 나와요. 두 번째는 눈썹의 위치죠. 우리가 안검하수가 있거나 피부 처짐이 있거나 뭐 여러 이유로 이마 근육을 써서 눈을 뜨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눈썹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실제 눈두덩이보다 훨씬 더 얄쌍해 보이고 꺼져 보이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만약에 눈매 교정을 하거나 쌍꺼풀을 해서 눈 뜨는 근육으로만 눈을 뜰 수 있게 된다 이러면 눈썹의 위치가 내려오게 돼요. 그러면 수술 후에 오히려 눈두덩이가 더 두툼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도 있겠죠. 또 하나는 이제 환자의 나이. 우리가 보통 노화에 의해서 피부는 처지죠. 근육이나 이런 것도 얇아지죠. 지방도 없어져 가요. 그래서 젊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나이 들어가면서 꺼져요 하는 분들도 되게 많아서 앞으로 노화에 의해서 이 눈이 꺼져갈 눈인가 이제 이런 것도 따져가면서 생각을 해야겠죠. 또 하나는 피부의 두께. 눈두덩이 피부가 사실 어, 우리 몸 전체의 피부를 따지면 사실 얇은 축에 속하는 피부기는 한데, 이 피부 자체가 이제 두툼하신 분, 아니면 정말 핏줄이 다 비출 정도로 얇다든지 그런 분들 이제 지방을 싹 제거해버리면 이제 꺼져 보이게 된다거나, 혹은 어, 꺼져 있는 눈이네 지방을 넣어볼까? 그리고 이제 지방을 넣으면 그 지방이 비친다거나 이제 요럴 수가 있기 때문에 피부의 두께도 고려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실제 지방의 양. 어, 우리가 눈두덩이 지방이라고 하면 루프라고 얘기하는 안륜근하 지방도 있고 안와 지방도 있고 지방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지방이 많이 없으신 분들도 계세요. 실제 지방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이제 수술 전에 좀 따져보기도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이전 수술. 예전 쌍꺼풀 수술했는데 지방을 제거했다거나, 혹은 예전에 너무 꺼지는 눈이어서 지방이나 필러를 여기다 넣었어요, 이제 요런 분들, 혹은 이마 거상이라든지 눈썹하 거상, 이제 이런 식으로 눈썹의 위치가 변화되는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실제보다 더 꺼져 보인다든지 실제보다 더 두툼해 보인다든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전 수술 여부도 좀 따져가면서 고려를 해봐야 되는 상황들이죠. 저희 병원에 이제 상담을 오시면 환자분은 그냥 여기 두툼해서 왔어요 하지만 아, 이분은 뭘 해주는 게 도움이 될 것인가, 뭐 실제로 어, 피부가 처진 것인지 피부가 두꺼운 것인지 이런 거를 다 따지게 되고요. 실제로 우리가 눈두덩이를 구성하는 요소에는요, 지방만 있는 게 아니에요. 피부의 두께라든지 검판 앞에 있는 연조직의 양이라든지 안륜근이라고 하죠. 눈 둘레 근육, 이 근육의 두께라든지 이제 이런 게 모든 게 합쳐져서 눈두덩이를 이제 구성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역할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다 따져가면서 수술의 여부를 결정을 하는 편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방 제거하면 무슨 좋은 점이 있냐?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사실 당연히 지방 제거하면 좀 얄쌍해지고 좀 두툼함이 좋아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지방 제거를 하는 거는 이제 눈에 약간 바깥쪽 지방을 많이 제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쌍꺼풀 라인이 좀 더 얄쌍해지는 느낌, 약간 뒤가 좀 더 뻗는 느낌이 있을 수 있죠. 또 어떻게 보면 뭐 우리가 여기에 무게라는 게 있잖아요. 피부나 쌍꺼풀 위쪽에 떨어지는 무게가 약간 가벼워지니까 쌍꺼풀의 유지도 좀 더 잘 되고 그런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어, 내가 스무 살 때 지방을 싹 해서 뺐더니 한 오십 되니까 이제 꺼지더라. 너무 꺼져서 피곤해 보여. 다시 넣어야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나중에 꺼지는 게 문제가 될 수 있고, 사실 꺼짐이 심해지면 쌍꺼풀 자체가 잘 풀리기도 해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나는 쌍꺼풀은 절대 하기 싫어요, 지방만 제거해 주세요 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가 사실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지방을 제거하면 쌍꺼풀 라인에다가 열어요. 그래서 crease가 되니까 흉터가 안 보이게 되는데, 만약에 쌍꺼풀을 전혀 안 만들면서 지방만 빼게 되면 이만큼 연 부위가 쌍꺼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흉터처럼 보일 수 있죠. 이렇게 들으면 이게 뭔 얘기야 이제 또 뜬구름 잡는 얘기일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사진을 보면서 이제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